왼쪽 다리는 이렇게 내딘 건 아이고야. 아, 옆에 난간이 있죠. 처음에는 난간에 두 손을 꼭 잡고 내려갔었는데, 아유, 그때는 넘어질까 진짜 무서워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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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이고, 이거 밑에가 왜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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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낭떠러지기, 낭떠러지기. 아, 이 길도 다닌 지 일 년 반이 됐어. 조심해야 돼. 조그만 돌뿌리에도 한 큐에 가, 한 큐에.
옛날에 일 년 반 전에 처음 재활을 시작할 때는 여기까지가 얼마나 힘든지, 어이구야, 참. 그냥 내려가고 싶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결국에는 집에 가면 어휴, 침대에 뻗어갖고 일어나기도 싫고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에휴, 그게 벌써 일 년 반이 됐네. 아이고야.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한 손으로 찍으면서 올라가잖아. 사람이라는 건 적응하기 나름이지. 그래도 그나마 좋은 거는 왼쪽 다리에 근육이 생겼다는 거지. 아, 어휴, 저기를 넘으면은 이제 벤치가 나오고, 벤치에서 조금 쉬었다가 내려가는 길이 남아. 어이구야. 아이고, 가볼까요? 아, 아, 조심해야 돼. 산에서는 뭐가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그리고 땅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처음에 산에 오를 때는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넘어질까봐 왜 땅만 걸어 보고 다녔지 뭐. 그러니까 한 육 개월 동안은 산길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났어.
도토리가 막 떨어지나 봐.
음,
응? 아니, 시방 잡혀갖고, 자라갖고, 그만큼 자라갖고, 시방 잡.
음, 아, 음,
아.
이씨야. 아, 어, 저기 나의 쉴 곳이 보이는구나. 어, 이 바닥을 조심해야 돼. 바닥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힘 조절이 잘 안 돼서 종종 걸음으로. 아, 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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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쌰, 으쌰. 아, 이제 내려가는 길이구나. 오, 내려가는 길이 더 힘들어. 왜냐면 내려가는 길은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남들은 쉽게 가는 길인데 나는 바짝 긴장하고 최대한 발끝에 신경을 곤두세워서 가야 돼요. 아랫길에 저 내려가는 길에 넘어지면 답도 없어. 어디까지 구를지 모르고. 아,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죠. 아이.